자, 형님들, 오늘은 또 어떤 똥콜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똥콜 만날 생각에 벌써부터 가슴이 웅장해지네요. 자, 그럼 1000만원 찍기 챌린지 6일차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침부터 똥콜 얘기했더니 똥차가 앞에서 대기하고 있네. 자, 이 가방의 정체가 뭐냐면요, 여기 안에는 제 다양한 촬영 도구들이 들어있거든요. 마이크 케이스부터 시작해서 보조 배터리, 그리고 셀카봉까지. 자, 현재 시각 10시 35분이고요. 그럼 지금 바로 어플 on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의 나발이 신림으로 가보자구. 말끝나게 무섭게 바로 콜 붙었고요. 신대방 쪽으로 가는 콜이네요. 자, 수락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픽업지 만월 마라탕 and 왕만두 조리까지 완료되어 있네요. 아주 좋아. 자, 첫 번째 픽업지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수고하세요. 첫 콜 픽업 완료했고요. 자, 두 번째 픽업지 청석골 해장국 순댓국인데요. 발음하기도 힘드네. 이 가게도 거의 조리대기가 없는 가게라서 지금 조리시간 7분 남아있는데 음식이 먼저 나와 있기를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픽업지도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이거 아니네. 쿠팡 PT예요. 수고하세요. 조리 예정 시간보다 5분 일찍 나와 있었네요. 역시 믿고 있었다구. 오늘은 평소보다 한 30분 정도 일찍 출근했는데요. 오늘 왜 이렇게 일찍 출근할 수밖에 없었냐면, 다들 아시다시피 저는 쿠팡이츠 플러스를 타고 있잖아요. 쿠팡이츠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일반 어플이랑 다르게 세트라는 것을 완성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시간대별로 일정 물량을 채워야 되는 건데 지금 아침 시간에 출근한 사람이 없어가지고 세트가 깨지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부족한 콜수 메꾸려고 오늘 조금 일찍 출근했습니다. 세트 깨지면 프로모션 못 받거든요. 이 일주일치 프로모션이 진짜 생각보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엄청 크거든요. 이거 못 받으면은 진짜 일반 어플보다 못한 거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사수해야 됩니다. 고객 요청사항이 빠른 배달 부탁드립니다네요. 오늘 제가 그 꿈 이뤄드렸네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문 앞에 놓고 빠르게 튀려고 했는데 고객님이 마중을 나오셨네요. 자, 두 번째 전달지 20m 앞에 있습니다. 완전 개꿀이잖아. 자, 두 번째 전달지 10초 만에 도착했고요.
오른쪽 대문. 안녕하세요. 네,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니, 이게 웬일이야. 또 고객님 마중 나와주셨네. 시작이 좋아. 아, 그리고 쿠팡이츠 플러스 프로모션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프로모션 금액에 대해서는 이게 7일차까지 세트가 깨지지 않아야 정산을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챌린지 7일차 때 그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유튜브 값 쭉쭉 나오는데 이거 완전 럭키 비키자. 아, 근데 문제는 첫 콜 갔다 온 뒤로 지금 콜이 안 붙고 있네요. 지금 어플을 보니까 봉천역 쪽이 콜이 지금 많다고 표시가 돼 있거든요. 그럼 빠르게 봉천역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아, 제가 권해콜이어가지고 목적지가 어딘지 확인을 안 했는데 이거 노량진 수산시장 4층 콜이네요. 아, 큰일 났다. 수고하세요. 자, 서울불백 픽업 완료했고요. 그럼 노량진 수산시장으로 한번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와, 근데 이거 디콜 안 붙으면 너무 슬플 것 같은데, 제발 가는 도중에 디콜 붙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쿠팡 지도상에는 뭐 신풍역 쪽을 거쳐가지고 가라고 돼 있는데 저쪽 편으로 가면은 신호 장난 아니거든요 진짜. 가면 툭 끊기고 가면 또 툭 끊기고 완전 그냥 스트레스 장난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라매역이랑 여기 대방역 쪽을 거쳐가지고 노량진 수산시장으로 가려고 합니다. 이게 바로 길을 아는 자의 여유지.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자, 어느덧 벌써 노량진까지 도착을 했는데요. 역시 내비게이션 말고 뇌비게이션을 믿으니까 금방 도착하네요. 와, 근데 디콜 안 주는 거 실화냐? 자, 완전 개미굴이네요. 와, 씨. 어떻게 찾지? 여기 계신 사장님들에게 좀 물어봐야겠다. 사장님, 여기 혹시 4층으로 올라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나요?
4층?
네.
여기 엘리베이터 있잖아.
아, 여기 있군요. 감사합니다. 아, 다행히도 엘리베이터가 있었네. 뭐야, 4층 주차장인데? 아, 이거 전화해봐야겠는데, 이거. 네, 안녕하세요. 쿠팡이츠 배달 기사인데요. 제가 지금 4층에 왔는데 공교롭게도 지금 주차장으로 와버려가지고 혹시 어딘지 알 수 있을까요? 아, 거기 사무실이 있어요. 아, 예, 그럼 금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다행히도 잘못 찾아온 건 아닌 것 같네요. 뛰어, 씨. 사무실이 저쪽으로 가야 되나? 저기 뭐가 보이긴 하네. 어디지? 아, 씨. 여긴 어디야 도대체. 아, 진짜 똥콜에 대한 대가가 이렇게 크단 말입니까, 쿠황폐하. 여긴가 보다. 어? 뭐야, 나 때문에 강아지 방생된 건 아니겠지?
아, 그래도 돈은 많이 주네요. 아. 우와, 디콜 붙었어. 오, 좋아 좋아. 수락 수락 수락. 아우, 힘이 나는구만. 이게 바로 콜의 힘인가? 딱 좋게도 한 가게에서 두 개 픽업이네요. 역시 쉬는 날 버리지 않았어. 쿠앙페야 감사합니다. 평생 쿠팡만 탈게요. 아직 퀘스트가 끝나지 않았어요. 이제 오토바이 찾으러 가야 됩니다. 아, 찾았다. 아침부터 입에 단내나게 뛰었네. 자, 그러면 이제 픽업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픽업지 청석골 감자탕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네, 수고하세요. 자, 그럼 이번 목적지 장승배기역으로 가보자구. 아까 조리시간 5분 남아 있었는데 벌써 조리가 완료됐습니다. 이거 완전 럭키비키잖아. 내게도 꿀콜이 꿀콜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쿠팡뿐이라오. 아, 나 이거 완전 쿠팡 광고잖아. 에이씨. 자, 전달지 3층이라서 그냥 뛰어 올라갈게요. 다음 전달지가 국사봉 쪽인데, 아마 디콜은 여기서 안 붙을 것 같습니다. 좀 기대를 버리고 좀 마음을 비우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디콜 디콜 대박. 디콜 붙었어. 가산동 방향으로 가는 거네요. 이거는 거절을 할 이유가 하등 없지. 바로 수락이요. 형님들, 오늘 콜빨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쿠태식이 돌아왔구나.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수고하세요. 자, 다음 픽업지 포케포케인데요. 조리가 완료가 돼 있습니다. 그럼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수고하세요. 자, 포케포케 픽업 완료했습니다. 아, 포케포케. 자, 이번에도 3층이라서 뛰어 올라갈게요. 포케포케 전달 완료했고요. 이제 이루카 라멘 전달하러 가도록 할게요. 우와, 전기자전거 겁나 간지나는데? 야, 이거 배달하면 나겠다.
와, 여기 진짜 디콜 잘 안 붙는 곳인데 디콜이 붙었네요. 오늘 진짜 뭐 날인가? 오늘 아침부터 너무 많이 촬영해가지고 편집하기 빡셀 것 같아서 이만 촬영 종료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따가 저녁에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한 번씩만 부탁해. 현재 시각 11시 13분이고요. 아까 선배차 받아가지고 달떡볶이 2개 픽업하고 지금 노모피자 픽업하러 이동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수고하세요. 자, 노모피자도 픽업 완료했고요. 이제 하나씩 떨궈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확실히 몸이 피곤하니까 텐션도 많이 떨어지네요. 하지만 이 정도에 포기할 제가 아니죠. 잠시 텐션 충전 좀 하겠습니다. Tension up! <laughs> 자, 그럼 달떡볶이 전달하러 다녀오겠습니다. 자, 그럼 노모피자 투척하러 가보겠습니다. 또 콜이 들어왔네. 대림, 안 가. 이 시간에 대림 가면 콜 사나는 거 몰라? 또 들어왔네. 아, 이번에는 신도림? 절대 안 가지. 또 들어왔다. 아, 또 여의도네. 안 간다니까. 아, 또 들어왔다. 또 똥콜이겠지. 역시 이번에도 거절입니다. 또 들어왔네. 이번엔 정상적인 콜이 들어왔네요. 이번엔 수락하도록 할게요. 똥콜을 5번을 꽂더니 드디어 제대로 된 걸 꽂네. 자, 이번 픽업지는 당곡역에 있는 공주닭발로 갈게요. 아, 나는 노예가 될 거야. 거친 비바람 몰아쳐도. 아, 길 자꾸 잘못 뜨네. 왜 이러지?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주문해 빨리요.
강아지가 격하게 반겨주네. 아, 형님들 확실히 지금 피곤하긴 피곤한가 봐요. 계속 길을 잘못 드는 실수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좀 일찍 퇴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노량진 방향 콜 하나 받아놨는데 이거 복귀 콜까지만 받고 퇴근할게요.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422. 수고하세요.
방금 퇴근하려고 엔딩 찍고 있었는데 갑자기 복귀콜이 들어와가지고 지금 픽업하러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강제 연장 근무구만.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K20. 수고하세요. 이것만 하고 진짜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품 나와. 현재 시각 12시 9분이고요. 오늘 마지막 콜 마무리했습니다. 오늘은 밥 시간 제외하고 총 12시간 반 정도 근무를 했고요. 오늘은 콜사도 그렇게 많이 없는 아주 무난한 하루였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기온이 많이 떨어졌는데요. 감기 걸리지 않게 옷 따뜻하게 입고 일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이만 집에 가서 쓰러지도록 하겠습니다. Adiós.